오늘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은 육 점 일 도를 기록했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고 여기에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에는 춥다고까지 느끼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북쪽에서 내려온 차가운 공기가 우리나라에 머물면서 아침 저녁으로는 부쩍 더 쌀쌀해졌습니다. 때문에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큰 폭으로 내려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아침을 맞은 곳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한낮에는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낮과 밤의 기온 차이도 크게 벌어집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내일은 복사냉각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오늘보다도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에서는 서리가 내리고 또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 없도록 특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강원도 지역에는 구름이 지나고 있고 또 일부 동해안 지역은 흐린 상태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동해안은 동풍이 불면서 구름이 많다가 늦은 오후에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서울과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 청주 십팔 도로 중부지방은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남부지방의 경우 광주 십칠 도, 대구 십팔 도 등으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현재 서해상을 제외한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표된 상태입니다. 오늘 동해상과 남해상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도 높게 일겠는데요. 한편 특히 오늘 동해안에는 동풍이 지속적으로 불면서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최대 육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서울과 경기도 그리고 강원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충청 이남지방은 아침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한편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 지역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